얍! 아무도 없겠지? 좋아, 아무도 없군. 여기쯤 있었는데 예, 찾았다. 마법을 걸어볼까? 이야! <laughs> 마법이 잘 먹혀들었군. 잘 부탁한다. 얍!
아, 배고파. 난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단 말이야. 어? 우와, 계란이잖아. 잘 먹겠습니다. 어라? 배가 엄청 나왔잖아. 그래도 배부르다.
무루나, 뭐하고 있었어? 배는 안 고파?
와이럼 왔어?
어?
계란을 먹었더니 배가 불룩 나왔지 뭐야. 아, 내 배가! 으아!
어?
안녕? 이게 뭐야?
일단 내가 한번 받아볼게.
으앙! 나 키워줘. 이를 어쩐다.
글쎄.
나 배고파. 일단 밥부터 먹을까?
그러자.
그 전에 일단 우리부터 먹을까?
그러자.
응? 나도 먹을 거야. 엄마, 아빠, 나도 먹어도 되지? 어쩔 수 없지. 너도 같이 먹자. 우와,
한번 시작해볼까? 오, 떡볶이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아가야, 너 먼저 먹으렴.
나부터 주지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야, 너 뭐한 짓이야? 으악!
그러게 나부터 줬어야지.
예, 그렇다고 이런 짓을 하냐? 그리고 나 매운 거 잘 먹거든? 잠깐. 매워!
완전 맵찔이잖아. 난 신라면이나 먹어볼까?
하, 살 것 같다.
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남은 면발도 한 번에 다 잡아서.
어? 그걸 한 번에 다?
음, 맛있어. 어, 해시브라운 바빠다. 나 이거 먹을래. 먹을래.
아가야, 그거 그렇게 뜯는 거 아니야. 하, 다 뒤집어졌잖아.
다시 싸우면 되지. 됐다. 우와, 아가야, 너 엄청 똑똑하다.
어? 그걸 한 번에?
맛있다. 이제 주먹밥 좀 먹어볼까? 아가야, 너 먼저 먹어볼래? 아니, 이건 별로 안 땡겨. 난 동그라미나 네모 주먹밥이 좋아. 그래? 그럼 기다려봐. 얍! 어때? 이제 네 맘에 들어? 우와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맛있다. 난 핫바나 먹어볼까? 잠깐, 매워! 우와, 불 신기하다. 아빠가 원래 이렇게 매웠나?
무루나, 매울 땐 이걸 먹어봐.
고마워.
하! <laughs> 완전 얼어버렸잖아.
날 비웃다니.
하!
웃지 마라.
난 햄버거나 먹어볼까? 오, 맛있겠는데?
음.
맛있겠다.
어? 아까 너도 먹고 싶어? 자, 먹어.
음, 맛있다. 난 붕어 사마코나 먹어야지. 크림 부분만 먹어야지. 이 껍데기는 어쩌지?
어?
우와, 물고기다.
이끼!
오, 원래대로 돌아왔다. 안에 크림도 돌아왔다. <laughs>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?
몬스터 울트라나 먹어볼까? 크, 상쾌하다. 어? 카스테라 롤이잖아?
맛있겠다.
그래? 그럼 아가도 하나 먹어.
이것도 먹어, 아가야. 산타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어야지. <laughs> 맛있겠다. 맛있다. <laughs> 뭐야, 아직도 배고파? 배고파. 뭐 먹을 거 없나? 어, 피자다.
어?
햄버거다. 한번 먹어볼까?
으아!
한 입만 먹을게.
<laughs> 작전 성공이군.
어라, 이게 무슨 냄새지? 어디서 좋은 냄새가 나는데.
투들!
나 빼고 맛있는 거 먹고 있었지?
우리는 너 자고 있는 줄 알았지.
나한테 딱 걸렸어.
이건 어른들 음식이라서 애들은 먹으면 안 돼. 음, 맛있다.
매워!
로저, 괜찮아?
그럴 땐 더 방법이 있지. 이걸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비벼주면 치즈 야키소바 불닭 완성! 음, 맛있다.
우리 건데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하니? 난 포케타코야끼나 먹어야겠다. 어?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이렇게 꼬치를 꽂아주면, 자, 둘 다 타코야끼 꼬치 먹어.
우와, 신기하다.
내 것도 꽂아서 짠!
짠! 음, 맛있다.
달걀김밥이나 먹어볼까?
맛있어?
먹을만 하네. 너희들도 먹어봐. 오, 잘 받아 먹는데.
이것도 맛있다.
짜장 떡볶이도 먹어볼까?
여기서 마이마이 빨리 먹기 대결 시작!
갑자기? 나 빨리 먹는 거 잘 못하는데. 투들, 나 좀만 도와줘.
맛있다.
뭐지? 투들이 뭘 먹은 것 같은데?
아쉽게도 무승부! 로건한테는 비밀이야.
뭐지? 이 속은 것 같은 기분은?
아, 상쾌하다.
투들, 너희가 먹어.
우와, 치즈 햄버거다. 음, 너무 맛있다.
투들, 이것도 먹어봐. 되게 맛있어.
우와, 로스트 치킨이다. 우와!
투들! 아,
엠엠, 너 뭐 하는 거야?
이 치킨은 내가 가져갈게.
아휴. 투들, 괜찮아?
난 괜찮아. 그래도 엠엠이 바로 가서 다행이다.
그러게, 엠엠은 정말 똑똑해.
으아!
아, 트위스티드로 변했어!
블레스텐이 자꾸 연락하잖아.
진짜 싫겠다.
어이, 아가씨들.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응? 역시 글래스텐이다. 용건이 뭐야? 뭐 할 말 있어?
잠깐 셸리 좀 빌릴게.
잠깐!
셸리야!
글리스텐, 너 뭐 하는 짓이야?
셸리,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.
글리스텐, 너 왜 맘대로 셸리 데려가? 가봐, 셸리.
Trust me.
내가 해결할게.
고마워, 피.
야, 너가 뭔데 우리 사이를 방해해?
셸리가 싫다잖아.
안 되겠어. 마이마이 먹방으로 복수해주마.
그러시던가.
참깨라면부터 먹어볼까? 역시 참깨라면이 제일 맛있어. 오, 그것도 맛있어 보이는데.
야, 왜 멋대로 가져가?
잠깐. 아, 매워!
<laughs> 너 맵찔이구나? 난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맛있게 먹어야지. 음, 맛있다.
뭐야, 넌 안 매워?
비비고 만두나 먹어볼까?
후, 미트볼 맛있겠는데? 음, 맛있는데? 꼬치로도 먹어볼까?
너 거 하나만 가져갈게.
꼬치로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뭐야, 내 미트볼 너가 가져갔지? 비 너, 에이! <laughs> 블루 스크린이 돼버렸네.
아, 시원하다.
어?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토스트다.
난 맥스봉이다.
음, 역시 토스트가 제일 맛있어.
와사비다.
머스타드 뿌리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.
Mmm, yummy, yummy.
잠깐, 매워!
매운 거 잘 먹더니 와사비에는 약하구나.
야, 살 것 같아. 음? 뭐야? 생브로콜리?
히히, 바나나 킥 맛있다.
<laughs> 자기만 맛있는 거 먹다니 꼴 좋다. 메론 하나 먹어볼까?
뭐지? 뭔가 안에서 움직이는데?
음, 맛있다.
야, 벌이잖아! 야, 글리스텐 살려!
어, 도망쳐!
아프잖아.
What?
어? 뭐가 이렇게 튀어나왔지? 하, 완전 괴물이 됐잖아!